자, 해보자.
Reciproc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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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be explored in captivity captivity by handing one chimpanzee chimpanzee a large amount of food, such as a watermelon or leafy branch, and then
Reciprocity. Prosity. T. Captivity. Chimpanzee. Observing.
observing what follows.
자, reciprocity 하면은 호혜주의란 뜻인데 호혜주의가 뭐냐면은 서로 나눠 먹고 막 그런 걸 호혜주의라고 하거든. 서로 불쌍히 여기고 막 이런 거. 자, 호혜주의가 can be explored. 자, explore 하면은 탐구하다라는 뜻인데 얘 또 수동이야. be 플러스 pp. 탐구됩니다. 그럼 can이니까 탐구될 수 있다. 자, 어디에서 탐구될 수 있냐면 자, captivity가 아이고 뭐야. 왜 이래? 포획이라는 말이야. 포획. 그럼 포획은 잡아서 어디다 가둬놓는 거야. 그럼 in이니까 포획 상태에서 발견될 수가 있다. 탐구될 수가 있다. 그런데 여기서 잘 봐야 돼. by 다음에 ing 하면은 무슨 뜻이었지?
뭐뭐 함으로써?
그 다음에 여기 and 나오고 ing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ing 두 개가 병렬이야.
By는 생략된 거예요?
어, by ing and ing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1번하고 2번 함으로써 by, 뭐 탐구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에 hand 하면은 동사로 건네주다라는 말이야. 그러면 얘도 주다니까 수여 동사잖아. 누구에게 뭐뭐를. 자, 한 침팬지에게 a large of amount food. 많은 amount가 양이거든. 많은 양의 음식을 건네줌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실험을 이렇게 했다는 거야. 한 침팬지한테 많은 양의 음식을 건네줬대. 자, such as 뭐뭐와 같은. 자, such as는 뭐뭐와 같은 like 같은 거고. 자, watermelon은 이제 그 뭐지? 수박.
수박.
수박 또는 leafy 하면은 leaf는 잎이잖아, 잎. Leafy 하면 잎이 많은 이런 뜻이야. 그리고 잎이 많은 branch 나무까지. 그러니까 얘네 식량이지, 침팬지. 침팬지의 식량을 많은 양을 한 침팬지한테 준 거야. 근데 어디에다가 포획된 상태라고 했잖아. 어디 우리에다가 가둬놔서 침팬지들을 가둬놨는데 여기서 한 침팬지한테만 많은 양의 음식을 준 거야. 얘가 그 <laughs> 많은 음식을 가지고 있어. 자, 그리고 나서 then 그리고 나서 observe, observe 하면은 관찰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리고 관찰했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관찰함으로써니까 관찰했다. 자, 뭐를 관찰했냐면 <coughs> 무엇이 <coughs> Follow가 뒤따르다 이런 뜻이거든.
네. 네.
그럼 뒤따르는 것을 관찰해봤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관찰해봤다 이 말이야. 그러면 다시 잘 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덩어리인 거고.
네.
자, 호혜주의는 포획 상태에서 연구될 수 있습니다. 탐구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를 포획한 상태냐면 이 1번하고 2번 함으로써 자, 1번은 한 침팬지에게 많은 양의 음식을 건네주고 뒤따르는 것을 관찰함으로써 연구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호혜주의라고 하면은 나눠 먹고 막 남을 생각하고 이런 거는 왠지 사람한테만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네.
근데 사람하고 제일 유사한 이제 침팬지한테 그거를 한번 실험을 해본 거지.
네.
그다음에
The owner will be center stage with a group of others around him or her, soon to be followed by
newly
newly formed groups around those who obtained a sizable sizable share until all food has been
sizable distributed.
Distributed.
자, the owner. owner 하면은 주인이야. 여기서 이제 주인이라는 말은 얘를 말하는 거야. 얘. 얘가 이제 오너가 됐어.
아. 어머.
<laughs> 자, 오너는 will be. 자, 여기서 be는 있다란 뜻이야. Center stage. 이제 가운데에 이제 있게 되는 거야. 가운데 있다는 건 얘가 여기 있으면 여기가 가운데야.
아.
왜냐면 얘네들이 여기 주위로 몰릴 거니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가 어디에 있건 얘가 가운데가 되는 거야.
네.
그리고 얘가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가운데로 몰렸겠지. 다른 애들이 주위에 있으려면. 자, center stage에 있게 됩니다. 있을 것입니다. 자, 누구누구와 함께. 자, 여기 with 있으니까 여기 콤마 보이지?
네.
콤마부터 여기까지가 또 수식인 거야.
아.
그럼 뭐와 함께? Around a group of others. 다른 사람의 그룹과 함께. 근데 around 주위에 그 또는 그녀. 만약에 이거 오너 이가 남자일 수도 있고 여자일 수도 있으니까 그 또는 그녀는 이제 오너가 되는 거고 얘 주위에 다른 사람의 그룹과 함께 얘는 가운데 뭐지, 센터에 있게 될 것이다. 이해됐지? Soon 곧, 얘는 곧이란 뜻이고 바로 또 to부정사가 나왔어. 그러면 얘도 to부정사가 나와서 얘는 to부정사의 부사의 결과야. 부사의 결과. 그럼 얘는 해석을 결국 뭐뭐이 되다 이런 뜻이거든.
네.
그럼 follow는 따르다인데 be followed니까 수동인 거야. 곧 따르게 됩니다. 뭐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 따라지게 되냐면 다 봐야 돼. By newly 새롭게 얘 새로운이라는 형용사인데 ly 붙었으니까 부사가 된 거지.
네.
새롭게 형성된 그룹.
새롭게 형성된 그룹. 자, around those. 그들 주위에. 그들이 누구냐? 이런 사람들. 자, obtain 하면은 얻다 이런 말이야. 그 다음에 sizable 하면은 상당한. 그 다음에 원래 몫이 동사로는 나누다라는 뜻이잖아.
네.
그런데 a가 붙어서 얘는 명사야. 몫. 상당한 몫을 얻게 된 그들 주위에 그룹이 형성이 됨으로써 다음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전까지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자, 얘네들이 이제 그룹 이렇게 사람들이 서로의 침팬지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원래는 얘네 셋이 이제 한 편이었고 얘네 셋이 한 편이었고 뭔가 지들도 편이 있겠지. 아니면 가족의 단위가 있겠지.
네.
<clears throat> 전에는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얘가 이제 음식을 혼자 가지고 있어. 그러면 이제 원래 얘네가 한 편이었건 얘네가 한 편이었건 이거는 의미가 없고 이제 새로운 그룹이 생기게 된다는 거지. 새로운 그룹. 이거는 이제 관계가 없어져. 그냥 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그룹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야. 얘가 오너, 나머지는 그냥 추종자, 따르는 사람 이걸로 바뀐다는 거야. 그럼 여기 잘 봐 다시.
네.
자, 오너는 가운데 있게 되고 누구와 함께? 다른 사람의 그룹과 함께 그 또는 그녀 주위에 곧 뒤따라지게 됩니다. 뭐에 의해서 뒤따라지게 되냐면 새롭게 형성된 그룹. 그 새롭게 형성된 그룹이라니까 이 기존의 그룹은 이제 다 떠나고 리셋이 되고 이제 얘를 기준으로 해서 새로운 그룹이 생기는 거야. 그런데 그 새로운 그룹이 뭐냐? 상당한 몫을 얻게 된 그들. 자, 그럼 잘 봐. 얘가 얼마나 시달리겠어. 그러면 얘가 엄청나게 이제 많은 양을 갖고 있었을 거 아니야, 음식을.
네.
얘가 이걸 이만큼을 떼서 이제 얘한테 준 거야. 그러면 또 얘 주위로 또 새로운 애들이 몰리겠지? 또 이만큼 떼서 또 얘한테 줬어. 그러니까 상당한 몫을 얻게 된 those 복수가 나온 거지. 그들 주위로 또 새로운 그룹이 또 형성이 되는 거지.
네.
무슨 알겠지? 자, 뭐 할 때까지. 여기 괄호가 여기서 끝나. 자, 이게 잘 안 보이시는데 여기 괄호, 여기 soon에서 시작한 괄호가 여기서 끝나는 거고 until이 또 수식어야.
네.
뭐뭐 할 때까지. 그럼 뭐 할 때까지? 모든 음식이 has been distributed. 자, has 플러스 pp니까 현재 완료고, 현재 완료고. 그 다음에 얘 be 플러스 pp니까 수동이야. 수동 잘 봐야 돼.
네.
distribute는 분배하다야. 얘는 분배되다. 모든 음식이 분배될 때까지. 이 말은 얘가 이만큼은 얘한테 주고 이만큼은 얘한테 주고 결국에는 모든 음식이 적절하게 분배될 때까지 새로운 그룹이 계속 형성이 된다 이 말이지.
네.
그다음. 아, 그래서 잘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잖아.
네.
결국에 얘는 일형식이야, 일형식.
아.
여기 빨간색 있지. 주어 동사밖에 없잖아.
네.
그냥 있다라고 해석되면 얘 일형식이거든. 오너는 있게 됩니다. 센터에 있게 됩니다. 일형식이고 나머지는 다 수식어야. 그래서 이래서 영어가 갈수록 어려워진다는 거야. 얘도 일형식이야. 여기도.
얘도 호혜주의가 탐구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다 수식어. 그 다음에
Beggars may complain and cry, but aggressive conflicts are rare.
자, beggar 하면은 자, beg가 구걸하다라는 뜻이거든.
네.
그럼 beggar이니까 구걸하는 사람, 거지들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음식을 갖고 있지 않은 나머지는 다 거지인 거야, 그냥. 여기서 이제 거지라고 표현을 한 거야.
어머, 불쌍하다, 너무.
무슨 말인지 알지? 구걸하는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고 침팬지겠지? 구걸하는 침팬지들은 may complain and cry. 자, may는 추측이니까 뭐 할지도 모르겠다. complain 불평하고 cry는 큰 소리로 울부짖다 이런 뜻이거든. 막 나도 주라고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야. 하지만 또 어떤 애들 aggressive conflict. 자, aggressive 하면은 호전적인, 뭔가 분위기가 좋은 거야. 호전적인 충돌은 are rare. 자, rare 하면 드문이라는 뜻이거든. 호전적인 충돌은 드물다. 자, 그 다음 보면 알아? 그 다음에.
The few times that they do occur, it is the possessor who tries to make someone leave the circle.
자, 여기서 자, a few time, the few times라고 했잖아.
네.
Few는 거의 없는 이란 뜻이야. A few는 약간이란 뜻이고. 그러면 거의 없는 times 일들. 그리고 time은 뭐 여기서 어떤 사건들. 그럴 때, 아, 때라고 해야 되는데 그때. 자, 어떤 때냐면 여기 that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꾸며줘. 그래서 얘는 앞에 time 시간이 나타나서 시간이 나왔으니까 얘는 when 대신에 쓰인 관계 부사야. 관계 부사. 그럼 어떠한 때냐면 어떠한 때, 자, 그것들이 do occur 일어날 때인데, 자, 뒤에 봐봐. 그것은 여기서 it은 아까 강조 구문 나왔었잖아.
네.
It is who 얘도 강조 구문이야. 강조 구문. 그러면 이 가운데 있는 말을 강조하는 건데 possessor. 자, possess 하면은 소유하다라는 말이고 여기 er이 붙었으니까 소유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럼 뭐 하는 것은 바로 소유하는 사람이다가 되냐면 자, try to. 자, try to 하면 노력하다라는 뜻이잖아. 자, try to 노력하다. 자, 뭐 하려고 노력하냐면 make, 여기서 make는 사역동사야. 그럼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나오잖아. 그래서 leave란 동사 원형이 나온 거야. 자, 누군가를 leave the circle. 자, circle이라고 하는 건 모여 있는 건데, 자, 아까 이랬잖아. 얘가 사람 그 뭐지, 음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 주위로 거지들이 모인다고 했지.
네.
그래서 이 서클이라고 하는 거야. 동그라미.
아,
이 동그라미에서 누군가를 떠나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바로 소유자이다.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얘네들이 막 충돌이 일어나. 여기서 이 they 그것들이 발생할 때라고 했잖아. 여기서 그것들은 호전적인 충돌이 되는 거거든. 충돌이라는 건 막 서로 싸움. 싸움이 일어나면은 얘네들을 이 중에서 이 무리들 중에 한 명을 "야, 너 왜 이렇게 난리야? 너 절로 꺼져, 꺼져." 이렇게 하는 사람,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이 음식을 갖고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다는 거지. 음식도 없는 애가 "가" 이러면 가겠어? 그치? 그러니까 얘가 제일 힘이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She will hit them over.
아, 잠깐, 아, 잠깐만. 그래서 <laughs> 잠깐만. 그래서 아까 얘가 the few times가 거의 없는 시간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 봐봐. 내가 만약에 막 반발을 엄청 일으켜. 그래서 막 충돌을 막 만들어. 그러면 내가 쫓겨날 수도 있잖아. 그 이 내가 쫓겨나 그렇게 그러니까 막 오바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러지? 내가 이 사람한테 막 반항해가지고 "빨리 내놔, 내놔, 나 붙어주라고, 나 많이 줘" 이렇게 해가지고 제대로 결국에는 음식도 못 받고 여기서 쫓겨나고 이러느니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겠지. 그러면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겠어? 거의 안 일어나겠어?
자주 일어나.
거의 안 일어나지.
응? 이게 무한
자, 봐봐. 얘네들이 지금 어떤 상태야? 포획된 상태잖아.
갇혀 있는 상태야.
그렇지. 포획된 상태. 여기 아까
갇혀 있으면 더 많이 일어나죠.
갇혀 있으면은 여기서 어차피 내가 "야, 나 너네랑 안 놀아." 나가도 갈 데가 없어. 그리고 더 이상 어디서 음식을 얻을 데가 없어. 제가 갖고 있는 음식이 다야. 그러면 결국에는 안 입고 와도 얘한테 잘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분란을 충돌을 일으킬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 아니야. 내가 괜히 화내봤자 나만 손해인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일이 거의 없겠지. 그래서 거의 없는 때니까 간혹 그런 일이 이렇게 한 거야. 그런 일이 거의 없는데 간혹 그런 일이 일어나면 해서 the few times라는 시간 그 얘기를 쓴 거야. 그런 일이 거의 없는데 그런 일이 일어나면. 이해됐지? 그다음에
She will hit them over their head with her branch or bark at them in a high pitched voice until they leave her alone.
자, 그녀는 will hit 여기서 자, 그녀는 그들을 때린다 이랬어. 여기서 그녀는 누굴까?
그녀는 그 아까 가지고 있는
때릴 수 있는 사람은 누구야? 가진 자, 가진 자. 소유자야, 소유자. 소유자는 얘를 그냥 여자로 표현한 거야. 그 소유자는 그들을 때립니다. 그 다음에 hit over이니까 자, 어디 어디로 때립니다. 여기 보면은 뭐뭐를 때리다 이렇게 나왔잖아. 그럼 hit over 뭐뭐를 때립니다. 그들의 머리를 때립니다. 자, 그냥 무식한 거지 얘네는. 뭐로? Branch 나뭇가지. 나뭇가지로 "저리가 저리가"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리고 and And 아 or bark가 동사로 짖다란 뜻이야. 강아지 짖다. 그럼 얘가 will 동사 원형, will 동사 원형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때리거나 짖습니다. 얘네는 말을 못하니까. 자, bark at them. 그들을 향해서 짖습니다. 자, 어떻게 짖냐면 in a high pitch voice. 고음으로, high pitch. 고음의 목소리로 짖습니다. 막 깍깍 막 이런 소리를 낸다는 거지. 자, 뭐 할 때까지? 그들이 leave her alone. 자, 그들이 그녀를, 여기서 봐봐. 이거 잘 봐야 돼. 그녀가, 아이고. 그녀가 이 주인이잖아, 주인. 그들이 주인을 가만히 있게 alone 혼자 있게 냅둘 때까지. 이 말은 하도 주위 와가지고 애들이 막 성가시게 굴어. 그럼 얘 음식 있는 애도 짜증날 거 아니야. 그렇다고 이걸 다 줄 수도 없지. 그러니까 애들이 막 자꾸 자기 왜 이렇게 귀찮게 하면은 이 주인이, 이 음식을 가진 사람이 다른 애들을 막 나무가지 저리가 저리가 막 이렇게 한다던가 아니면 고음으로 막 소리를 깨깨 질러. 뭐 할 때까지? 다른 애들이 그냥 가만히 나 좀 가만히 있게 내버려둬. 그러니까 나를 가만히 냅둘 때까지 계속 얘도 이렇게 한다는 거지. 얘도 피곤하다는 거지. 그다음에
Whatever their rank, possessor control the food flow.
자, whatever는 무엇이던 간에. 그래서 복합 관계 대명사야. 그들의 rank, 서열. 그들의 서열이 무엇이든 간에. 자, possessors, possessor 소유자는 control, 통제합니다. 그들의 음식의 흐름을 통제합니다. 자, 우연히도 이 음식을 갖고 있는 소유자가 알고 보니까 그 침팬지 사이에서 제일 막내였던 애야. 막내인데 그 실험을 할 때 우리는 어쨌든 사람이 음식을 줬을 거 아니야. 근데 첫 번째 사람이 좀 줘서는 근데 사람이 봤을 때는 누가 왕인지 뭐 누가 뭐 서열 어떤지 모르잖아. 근데 줬는데 혹 설사 걔가 막내였어. 막내면 자, 사람들이 야, 뭐 침팬지가 야, 너 막내니까 그 갖고 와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지. 여기는 이미 포획된 상태이기 때문에 서열이 어떻건 간에 음식 갖고 있는 사람이 짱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서열이 무엇이든 간에 얘가 막내건 뭐든 간에 음식을 소유한 사람이 음식의 흐름을 통제한다 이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그 서열이나 지금까지의 그룹은 아무 관련이 없다. 그냥 음식을 갖고 이 포획된 상태에서는 음식을 가진 사람이 짱이다. 그러니까 음식의 흐름을 통제한다는 건 자기 음식을 가진 사람이 배고플 때 그냥 먹는 거야. <laughs> 자, 지금 아침이니까 밥 먹자 이게 아니라 음식 가진 사람이 아, 이제 밥 좀 먹어볼까? 그럼 다른 애들이 어, 지금 밥 먹는다고요? 막 이렇게 한다는 거지. 음식의 흐름을 통제한다. 자, 그 다음에
Once chimpanzees enter
reciprocity.
Reciprocity mode, their social rank no longer matters.
자, once 이것도 결국에 위에랑 똑같은 말인데 발 떨지 마. 자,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이야. Once가 한때 뭐 한 번은 이런 뜻도 있지만 접속사로 일단 침팬지가 들어가게 되면 호혜주의 모드, 호혜주의 상태로 들어가게 되면 그들의 social rank, social rank는 사회적인 그 rank, 지위는 matter는 문제가 되다라는 뜻이거든. 그런데 no matter, no longer이니까 더 이상 뭐뭐 않다 이런 말이야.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물건 음식을 나눠주고 막 이럴 때는 더 이상 뭐 누가 1순위고 2순위고 이런 게 소용이 없다. 음식을 가진 사람이 짱이다. 이 얘기야 결국에는.
네.